옛날 성현들은 다 이거 개발한 분이에요. 그래서 메타인지를 개발하니까 부처님도 힌두교의 일방적인 그런 신 위주의 가르침들이 찜찜했던 거죠. 이거 이상한데? 그래서 찾아낸 거예요. 신 없이도 얼마든지 설명할 수 있다는 거 알아내신 거예요, 부처님이. 신을 들먹이지 않고도 브라만, 아트만 이런 거 들먹이지 않고도 열반이라고 하는 고통의 종식이라는 걸 가지고도 충분히 이런 참나의 세계, 현상계의 세계를 설명할 수 있겠구나 찾아내신. 기존 선입견에 안 따라가신 겁니다. 엄청난 거예요. 그 문화적인 편견이 있는데 거기서 벗어난다는 건요. 개인의 편견에서 벗어나는 것보다 더 어렵죠. 어마어마한 저항이 있죠. 지금 우린 자본주의 세계에 살고 있잖아요. 자본주의 세계에 살면서 자본주의를 냉정하게 본다는 거 어려워요, 사실. 내가 나한테 익숙하던 모든 것을 낯설게 봐야 되거든요. 어려운 겁니다. 마찬가지로 그 힌두교 신을 모시고 살던 그런 시대에 모든 걸 신을 빼고 설명해보자. 이거 부처님이 하신 거예요. 메타인지가 탁월한 분들이니까 그런 걸 짓을 하죠. 공자님도 전혀 다른 관점에서 세속에 안 끌려가면서 양심을 가지고 천하 국가를 경영할 방법이 있지 않을까? 욕심으로만 이렇게 가는 게 아니지 않을까? 소크라테스도요. 다 제우스니 신들만 모시는데 그 신들 하는 짓이 맨 근친상간, 부녀자, 겁탈, 납치 이런 거예요. 신들이 하는 짓이. 제우스 툭하면 내려와서 인간 세계에서 아들 낳아놓고 딸 낳아놓고 올라오고. 그거를 좋다고 믿고 있는데 소크라테스가 황당하지 않겠어요? 그게 바로 문제 제기한 양반이 소크라테스. 즉 역사상 성인이라고 하는 분들은요. 인류가 빠져있던 편견에서 혼자 빠져나오신 분들이에요. 이거 이상하다. 자명하지가 않다. 심지어 자기가 죽게 생겼는데, 감옥에 죽게 생겼는데도 친구가 도와주겠다고 왔는데도, 탈출을 도와주겠다고 왔는데도 우리 둘 말 중에 누가 더 자명한지 토론을 해서 자명한 사람 말을 듣기로 하자 해서 친구를 이겨요. 그래서 탈출 못하고 죽었잖아요. 그러니까 목숨보다도 자명이 더 중요하다는 걸 인류한테 자기 생명을 걸고 보여준 분들입니다. 그런 성인들의 삶을 배우셔야지. 명상의 달인들은요, 인류 역사상 셌어요. 세고 셌어요. 힌두교 몇천 년간 세고 셌어요. 거기에 성인, 그 전 세계적인 성인이, 보편적인 성인이 몇이나 나왔습니까? 인도에서. 명상의 달인들이 많은 거지 인류 보편의 길을 제시하는 성인이라는 건요, 또 다른 차원입니다. 저는 이왕이면 뜻을 크게 품으시라. 진통의 달인, 통증 클리닉의 달인들 말고요. 정말로 인류는 통증을 불사하고 이렇게 살아야 옳은 거다라는 말을 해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을 찾아야 되고 그걸 위해서 명상을 하셔야 돼요. 석가모니나 그 예수님 다 그런 분. 예수님도 그 유대교 사회에 저항하신 거잖아요. 다 십계명만 지키면 천국 간다고 믿고 있던 그 신앙을 깬 거예요. 그렇게 해서 갈 것 같냐 하고.
제가 요즘 산상수훈 책 낸다고 다시 정리하고 있는데 메시지가 다 그래요. 기존 유대교 율법주의를 깨버리는 겁니다. 그렇게 해서 갈 거 같아요. 네 속이 선량하지 않은데 하는 짓만 선량해 보인다고 천국 갈 것 같냐. 이 얘기 당연한 얘기인데요. 지당한 얘기인데 누구도 못하고 있었는데 성인들이 나와서 합니다. 결론이 다 똑같아요. 내가 당해서 싫은 건 남한테 하지 마. 황금률이라고 불리는 인간관계 최고의 그 룰을 찾아냅니다. 명상을 통해서. 명상이라는 게 별게 아니에요. 영적 체험. 명상만 하셨겠어요? 현상계의 경험. 경험적인 체험, 영적인 체험이 합쳐져서 자명한 결론에 도달한 거예요. 사람은 그냥 이렇게 살아야 되는구나 하는. 별거 아닙니다. 메타인지 바로잡는 게 수행이에요. 영성은요, 메타인지가 똑똑해지는 거예요.